Around Heung-min Son, considering he's one of the best players in Europe.
It's incredible. It's, it, it's true, isn't it?
Yeah, he's just...
Next up, which one Spurs player could make it as a comedian outside of football? Okay, three, two, one, reveal. Fraser Forster, yeah? You both got with that.
So funny.
Is he?
Yeah, sometimes way too much.
Very dry.
Yeah, very dry.
Very dry.
So funny.
Is he? Okay.
So, so funny.
You didn't go for your, yourself.
Yeah, no one, no one's safe.
Neither of you went for each other. You couldn't see yourself doing stand-up comedy, Sonny.
Not really.
<laughs> No, Ben?
Mm. Nah.
We just laugh at Fraser together.
<laughs> Okay, there we go.
Yeah.
포스터 골키퍼가 축구계에서 가장 비운의 선수 중 하나인 이유는 슬개건 파열 직전까지가 피엘 클린 시트 일 위에 올라있던 최전성기였기 때문입니다. 해당 부상으로 그는 시즌 아웃되었고 꿈에 그리던 잉글랜드 대표팀의 주전 골키퍼 자리는 손끝에서 물거품처럼 사라졌으며 이후 다시는 당시의 괴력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채널에서 이미 소개했지만 혼자의 힘으로 바르셀로나를 격침시킨 이후 메시가 남긴 말은 포스터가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있게 합니다. 우리 사이에서 포스터는 오래도록 회자되었다. 그는 인간이 아닌 것 같았고 태어나서 내가 본 최고의 골키핑 퍼포먼스였다. 발데스가 바르샤를 떠난다고 했을 때 우리끼리 다시 한번 포스터가 우리와 함께 뛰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었다. 나는 그가 아스널, 첼시, 맨유 같은 팀으로 갈 것이라 확신했었다. 메시는 특정 선수를 향해 세계 최고라는 최상급 표현을 현역 내내 말한 기억이 드물지만 포스터 골키퍼를 향해서는 분명하게 최고라고 말했고 립서비스라기엔 너무나도 구체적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언제나 벤치를 지키던 포스터만 봐왔던 팬들에겐 믿기 힘든 과거이지만 그는 축구 역사에서 유일에 가깝게 골키퍼의 힘으로 바르샤를 챔스에서 제압한 남자이고 심지어 어시스트까지 기록하는 만화 같은 활약으로 메시, 네이마르, 수아레즈, 이니에스타, 샤비, 부스케츠에게 패배를 안겨주었습니다. 올 시즌을 끝으로 결국 토트넘과 작별하게 된 포스터의 오늘은 그때의 바르샤 군단이 절대 상상하기 어렵던 미래이고 안타깝지만 이 또한 축구의 일부입니다. 신을 멈춰 세운 남자의 토트넘 행은 결국 부상으로 다시는 전성기의 활약을 재현할 수 없다는 도장이 찍혔기에 가능했고 그의 축구 인생은 주전이 아니라 세컨드 골키퍼를 두고 경쟁하는 믿기 힘든 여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과 포스터의 만남은 결국 포스터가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많은 것을 포기하고 가장 절망적인 타이밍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전혀 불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팀의 주포이자 행복한 사람을 더 웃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차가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따뜻. 첫 인상과 가장 달랐던 동료는 프레이저 포스터라고 저희 팀의 이제 두 번째 골키퍼로 활약하고 있는 선수인데 그 친구가 등치가 진짜 엄청 커요. 등치가 크니까 말도 되게 없을 것 같고 되게 좀 든든히 이렇게 옆에서 지켜줄 것 같았는데 장난도 진짜 많고 그때 한번 인터뷰에서 어디 인터뷰에서 푸라고 한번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자기만 보면 자꾸 댓글에 푸가 달린다고. 그만큼 따뜻했어요. 그만큼 따뜻했고 친절해서 저한테는 첫 인상이 가장 밝았던 동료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메시피셜, 한때 세계 최고의 골키퍼는 어느덧 손흥민의 훈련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선방을 경기에서가 아니라 훈련장에서 선보여야 했고 일 년 중 출전 시간보다 손흥민의 프리킥을 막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길어졌습니다. 웬만큼 자존심이 센 사람이었다면 어쩌면 은퇴를 선택했을지도 모르는 롤러코스터 축구 인생이었지만 그는 결코 장갑을 벗진 않았습니다. 이는 최고의 선수가 되겠다는 꿈 이전에 축구를 하고 싶다는 그의 순수한 갈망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는 사실 축구 이후에 경제 활동이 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그는 시즌 아웃되었던 그 시기에 뛸 수 없게 되자 곧바로 공부를 시작하고 경영학 학사를 취득한 문무겸장이었습니다. 활에 현을 하나 추가하는 것은 선수 생활 내내 원했던 일이고 십 개월의 공백이 생기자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클린시트 일 위를 달리던 남자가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면 만화에선 타락하거나 방황하는 전개가 주로 그려지곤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인생에서 가장 암울한 순간을 오히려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긴 엄청난 사람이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최고의 기회로 여길 수 있는 사람은 평생 우울할 일이 없고 평범한 하루에도 굳이 비관적인 생각만 하는 사람들은 평생 행복하기 어렵습니다. 포스터의 놀라운 일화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는 뉴캐슬에서 뛰던 유소년 시절에도 한 손에는 장갑, 다른 손에는 책을 들고 살았습니다. 열일곱 살에 뉴캐슬에 입단했고 그때 나는 A레벨 학업 과정을 시작한 이후였다. 내 정규 교육은 사실상 중단된 상태였지만 일주일에 적어도 하루는 학업에 전념했고 경제학과 심리학에서 A레벨을 받은 것은 내게는 커다란 성취였다. 그때 경제학 공부가 재밌었기 때문에 이후 경영학 학위 취득은 자연스러운 전개였다. 그냥 메시를 막아도 초인적인 결과이지만 심리학과 경제학의 A레벨을 취득한 사람이 축구의 신을 막아선 과거가 얼마나 만화 같은 현실인지 더욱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또한 경기장 밖의 삶에서도 성취 가능성이 다분한 사람이 끝까지 훈련장을 지켰다는 것은 끊을 수 없는 축구의 마력을 의미합니다. 포스터의 경력에서 토트넘 시절은 사실 누군가의 위로를 받아야 하는 황혼기에 가까웠지만 그는 위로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경기에 출전조차 할 수 없던 선수였음에도 선발 출장한 선수가 벤치로 돌아와 아쉬워하자 위로했던 장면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게 합니다. 멀리서 걸어온 이 미터의 장신은 말없이 친구를 토닥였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날 때까지 친구의 옆을 지켜주었습니다. 그 순간은 그 어떤 대화보다 뜨거운 십오 분이었고 자신의 상황을 지우고 친구의 감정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은 손흥민이 왜 그를 향해 온기라는 표현을 했는지 알 수 있게 합니다. 또한 포스터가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가장 큰 소망 중 하나는 월드컵에 잉글랜드 대표로 출전하는 것이었지만 처음에는 조하트에 밀렸고 이후에는 역시 부상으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월드컵이 어떤 곳인지 누구보다 잘 아는 포스터의 앞에서 손흥민이 쓰러진 날 다시 한번 거구를 이끌고 친구에게 다가갑니다.
여전한 토닥임이었습니다. 슈팅을 막아내던 그 거대한 손바닥은 전혀 다른 의미로 쓰이기 시작했고 친구의 힘든 순간마다 나타났습니다. 주먹은 한 사람을 공격할 수 있지만 손을 펴면 세상을 다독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비카리오가 부상으로 제외되었고 선발 명단에 포스터의 이름이 쓰여졌습니다. 연속 출장과 활약, 토트넘 포스터의 마지막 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비카리오의 자리를 뺏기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비카리오가 돌아올 때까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Yeah, like, feel good. Um, you know, obviously it makes a difference when you play a few games in a row as opposed to one game in and then you're waiting a couple of weeks. You know, it's hard to get that momentum. But um, no, I feel really good. Obviously, look after myself physically, uh, make a few saves. Just obviously frustrating we couldn't get the win. Last few games especially, you know, they've defended really well, uh, strong, been really good on the ball, and uh, just keep growing and growing. Obviously, Ben's been here a long time and, you know, he's a top, top player. You wouldn't be at a club like this if you weren't. Um, and it's nice, obviously, for Raddy to get a run and, you know, get settled in the team, really. Um, so they've been brilliant. Uh, just obviously a little unlucky on the goal.
Finally, Fraser, so many members of the squad have mentioned to us how great your energy is around the place, even when you're not playing, just how much you give to the team. Is that a role that you take seriously? Is that something that you see as important as part of your role when you've been playing back up to, to Vic, Vic at times?
Yeah, a hundred percent. I think, you know, it's, it's not an easy role 'cause we all wanna play every game. Um, but when I know Vic's fit and Vic's playing, then you've got to think what you can bring to the squad, what you can bring to the dressing room as well. And, you know, I think for me, being a slightly older player, um, you know, you've got that experience, you've got things you can help the younger guys with, you can keep the energy high, make sure everyone's coming in, working hard, but enjoying being at the club as well. So I think it's, it's very important of, you know, the lads who aren't necessarily playing. It's easy to get frustrated, but I think you've got to bring whatever you can to the to the dressing room and help the lads who are, and ultimately as well work hard and be ready when you have to play.
Well done today. Appreciate you joining.
Thank you.
정말 오랜만에 단독으로 카메라 앞에 섰지만 그는 동료들을 칭찬하는 데 시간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또한 출전하는 선수들을 향한 경쟁심이 아니라 벤치에서 그들을 어떻게 도울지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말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한때 최강의 남자는 자신의 현실을 알고 있었고 오늘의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치를 위해 팀을 위해 사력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몇 경기 신들린 선방 이후에 미스를 기록했고 킨스키 골키퍼 영입이란 반전은 결국 그를 세 번째 골키퍼로 만들었습니다. 잔인한 경쟁의 세계는 좋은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자리를 보장해주진 않았고 포스터가 마지막까지 소중히 여겼던 벤치의 그 자리마저도 타인에게 뺏겨버렸습니다. 팀의 에이스이자 친구인 손흥민은 그에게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Around Heung-min Son, considering he's one of the best players in Europe?
It's incredible.
Uh, yeah, he's just, he's an amazing player.
It's, it, it's true, isn't it?
Like, I'd actually say he's underrated. <laughs> Do you know what I mean?
Really? Still underrated,
Yeah.
Do you know, like, it's different though, 'cause you know, like, you will have seen it with players as well.
yeah.
You know, where you train day in, day out with them, and you see them in training and see what they're doing.
Yeah.
Um, and you just got to see so much more of them, but he's such a good player, like left foot, right foot, like literally doesn't have a weakness on either foot.
He's an absolute dog, works his socks off,
Works,
It's great, isn't
committed.
runs for the team, but like as a guy, like so nice, so humble, like treats everyone the same, can't do enough for you, like top guy.
it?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봤기에 제일 잘 알고 있다는 포스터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친구를 최고의 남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아마 지난 삼 년간 지구상에서 손흥민에게 가장 많은 실점을 허용한 남자는 포스터입니다. 훈련장에서 수백 골은 얻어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 양발의 위력을 사무치게 알고 있고 훈련이 끝나면 자신을 현재 진행형 선수들과 동등하게 대하던 사람 손흥민 또한 알고 있습니다.
Who's your best friend in the squad? Been here almost ten years, everybody's best friend, but Ben Davies and Fraser Forster.
제일 친한 친구 포스터는 이렇게 토트넘에 존재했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영웅이 아니라 같은 선수로 함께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타인을 감싸고 도왔습니다. 아시안컵 탈락 이후 어두운 표정으로 출국했던 손흥민이 최초로 웃었던 기억은 그의 유니폼을 거구에 구겨 넣은 포스터를 통해서였습니다. 아무 말 없이 그 유니폼을 주섬주섬 입고 있는 친구의 마음은 언어보다 강한 메시지입니다. 주변에 그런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대성공입니다. 가장 힘든 순간마다 옆에 찾아와 어떤 식으로든 힘을 주는 사람은 돈으로 절대 살 수 없고 그 마음의 가치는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토트넘 포스터의 모든 것에 감사하고 제 기억 속에서 언제까지나 그는 세계 최고의 골키퍼이자 신의 여정을 막아섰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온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앞으로의 여정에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고 그가 어디에 어떤 직업으로 나타나더라도 그의 옆자리를 차지하는 사람은 행운아입니다. 그 거대한 손에는 마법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걷더라도 그때 바르샤보다 강적은 없을 것입니다. 포스터에게 이제 두려운 일은 없습니다.